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지금 밖에 나와 있는데 비가 많이 내리네요. 이제 뜨거운 여름이 가고 선선한 가을이 오고 있다고 이렇게 비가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새겨질지 선생님이 너무 기대가 돼요. 우리 친구들도 기대가 되지요? 네. 우리 그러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큰 소리로 선생님을 따라하도록 하세요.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길을 가는 것이 기쁨과 소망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아멘. 준비됐나요? 이제 예배를 시작하니 눈은 크게, 귀는 쫑긋, 마음 문은 활짝 열고 예배를 드리도록 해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친구들, 오늘도 귀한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어보려고 해요. 선생님 따라서 큰 소리로 같이 읽어주세요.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자, 이제 선생님 따라서 동작 같이 해볼게요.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정말 정말 잘했어요. 이제 노래하고 함께 신나게 해볼게요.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아멘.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Go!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예!
사랑하는 친구들, 쏙 말씀 속으로 잘 들어왔나요? 오늘은 아버지와 두 아들에 대한 이야기래요. 어? 근데 아버지가 너무 슬픈 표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들이 두 명인데 왜 옆에 한 명밖에 없을까요? 어, 이게 웬일이에요? 보니 두 번째 아들이 아버지에게서 돈을 많이 미리 받아서 집을 나왔어요. 아들이 글쎄 이렇게 얘기했대요. 아버지, 저는 이제 아버지랑 살고 싶지 않아요. 나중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면 어차피 저에게 줄 돈이 있으면 지금 주세요. 저는 이 돈을 가지고 멀리 가서 제 멋대로 살 거라고요. 그래서 아버지가 저렇게 슬퍼하는 표정을 짓고 있었군요. 친구들, 그러면 이 두 번째 아들을 우리도 뒤에 조심히 따라가 보기로 해요. 쉬. 친구들, 두 번째 아들이 이 많은 돈을 막 쓰고 있어요. 아, 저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장난감이 있네. 그거 얼마예요? 여기 있어요. 돈 드릴게요. 주세요. 그래도 이렇게 장난감도 사고요. 와, 저거 맛있겠다. 이거 돈 드릴게요. 저 주세요. 과자도 막 사고요. 돈을 흥청망청 쓰고 있어요. 아, 저기 있는 저 꽃도 예쁜데 그것도 다 주시라고요. 있는 돈을 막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꽃도 사고요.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돈을 다 써버렸어요. 음. 세상에, 어떡해요. 그렇게 많고 많은 돈을 다 써버리고 두 번째 아들은 더 이상 지갑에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배가 고파요. 너무 추워요. 집도 없고요. 먹을 것도 없어요. 그래서 두 번째 아들이 남 밑에 가서 열심히 일을 하러 가기로 했는데 무슨 일을 하는지 우리 조용히 따라가 볼까요? 어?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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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여기는 돼지들이 많은데 여기서 무슨 일을 하냐고요? 두 번째 아들은 여기서 돼지에게 밥을 주고 그런 일을 한대요. 헉! 어머!
이게 무슨 일이에요? 돼지가 먹는 밥을 먹고 있어요. 어머, 어떡해요? 둘째 아들은 너무 배가 고팠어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그걸 먹으면서 갑자기 눈물이 나기 시작했어요. 아빠가 너무 보고 싶다. 우리 집에서 일하던 하인들은 이것보다도 더 많이 먹는데 그냥 아버지한테 가서 내가 잘못했어요 할까? 아니야, 아니야. 지금 가면 아버지가 날 받아주시지 않을 거야. 근데 이렇게 계속 살 순 없잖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고민을 하다가 결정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아들이 아버지를 만나러 집으로 돌아가게 했대요. 아버지는 과연 돌아온 이 둘째 아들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우리 친구들 또 따라가 볼 거예요. 헉! 그런데 친구들, 아버지는 멀리서 오는 아들을 보고 너무 신나서 막 뛰어가고 있었어요. 아들아, 아들아 하면서 말이에요. 아버지는 그러고 보니까 아들이 나간 그날부터 하룻밤, 이틀밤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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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자리에 이렇게 서서 아들이 언제 오나 언제 오나 이렇게 기다렸대요. 아버지와 아들이 만났습니다. 드디어. 아버지 잘못했어요. 아들이 이렇게 얘기했지만 아버지는 아니다. 너가 살아 돌아왔으니 그것만으로도 아버지는 너무 행복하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버지가 가지고 있었던 예쁜 옷도 입혀주시고 큰 반지도 끼워주시고 또 소를 잡아서 파티를 열었답니다. 이와 같이 아버지는 단 한순간도 집을 나간 아들을 미워하거나 또 원망하거나 그러지 않고 매일매일 아들을 기다렸대요. 친구들, 오늘도 귀 쫑긋 말씀 잘 들었어요. 안녕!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서 배운 것처럼 때로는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한테 잘못을 해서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를 보는 게 때로는 무섭기도 하고 두려울 때가 있기도 하죠.
그래서 엄마 아빠가 혼날까봐 어디에 꼭꼭꼭 숨어버리고 싶다라고 생각할 때도 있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이야기 속처럼 아버지는 두 번째 아들이 그렇게 마음에 큰 상처를 주고 집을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매일매일 아들을 기다리셨대요. 그리고 아들이 돌아오자마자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거봐, 고생 좀 하니까 좀 알겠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눈물을 흘리시면서 아들을 꼭 안아주시면서 내가 정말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예쁜 옷으로 옷을 갈아입혀 주시고 반지도 끼워주시고 또 동네 사람들을 불러서 큰 파티도 열어주시는 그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이랍니다. 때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많은 잘못도 하고 또 때로는 하나님과 멀어져 가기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왔을 땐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많은 잘못을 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다시 아들로 딸로 삼아 주실까 걱정이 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는 마음이 있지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신 이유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 친구들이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는 그 순간 하나님은 너무나 기쁘시다는 거를 꼭꼭꼭 알려주시고 싶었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그럼 선생님하고 기도하고 말씀 마칠게요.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일을 맞이하여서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오늘은 멀리 떠나버린, 잃어버린 둘째 아들을 다시 찾은 아버지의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둘째 아들이 정말 돌아왔을 때 너무나 기뻐하시던 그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심을 또 저희가 배웠습니다. 우리를 늘 기다려주시고 사랑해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희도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아들, 딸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특별한 손님이 와 계시는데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와 계세요. 우리 친구들 특별한 손님들을 만나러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가봐요. 출발!
Remember that the Bible tells us that God will only give you challenges that you're able to handle. So don't forget that you're called to be good students. That's your responsibility right now. So be the very best kind of student that would make Jesus happy and proud. So good luck and pray hard and study hard, and let's, let's keep on going strong.
네, 사랑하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이제 다음 주부터 새학기 시작하는데, 어, 우리 선생님들이 함께 모여서 같이 기도할게요. 지금 코로나로 많이 어려운 상황이고 마스크 쓰기도 힘들지만 우리 친구들 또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들과 함께 한 학기 신나게 보내길 바랄게요. 친구들 축복하고 사랑해요. 안녕.
Hi, everybody. It's Shiny 삼촌 선생님. Uh, I miss you guys, uh, all the guys, all, all my uh, students and all our Sunday school students. I know you guys are starting school and it's exciting, but also it's kinda, sometimes it could be scary at times, but remember what it says in, uh, Joshua one nine, be strong and create, uh, courageous, and, uh, don't fear, because God is with you all the time. And remember that, uh, He will give you the strength and the courage to, uh, go on, and, uh, don't be afraid, 'cause, uh, we're, we're praying for you. God loves you and Jesus loves you. So we'll always be there for you guys whenever you need anything. So God bless, and we love you.
사랑하는 우리 보고 싶은 친구들, 우리가 아직은 만날 수 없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아직 계속해서 하나예요. 너무 보고 싶고 함께 계속 기도하고 있을게요.
친구들, 어, 다음 주면은 새 학기가 시작이 돼요. 우리 친구들이 어딜 가서든 어느 곳에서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실 거니까 우리 걱정하지 말아요. 하지만 마스크는 꼭 잘 착용하는 걸 잊지 말길 바래요. Faith, hope and love.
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어, 이제 오랫동안 집에 있다가 학교 가려고 하니까 좀 마음이 힘들고 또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여러분의 마음 충분히 이해를 하고, 예, 그래서 어, 저와 우리 전도사님, 우리 선생님들 정말 열심히 기도해 줄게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지혜를 주실 것이고 여러분에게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한 하나님의 surprising gift, 놀라운 예, 선물을 하나님이 예비하셨을 겁니다. 어, 그러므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리고 여러분 마음이 힘들 때마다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모든 여러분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어, you are champion of God. 여러분은 위대한 사람이고 여러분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귀하고 여러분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강한 존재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해요.
사랑해요.
또 축복해요.
축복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가진 전부를 뺏었다 해도 나의 맘에 못을 박았다 해도 어디에서 무얼 했든지 사랑하는 내 아들입니다. 잃었다가 다시 돌아온 둘도 없는 내 사랑, 그 누가 뭐라고 해도 사랑하는 내 아들입니다. 돌 던지지 마세요. 손가락질 마세요. 입은 옷과 신은 신 반지를 보세요. 이는 분명한 내 아들입니다. 내 아들입니다. 내 아들입니다. 내 아들입니다. 둘도 없는 내 아들입니다.